따라해 볼까요? 교만하고 고집이 센 사람은 절대 성령을 받을 수 없다. 패망의 선봉에 선다. 성령을 받았다고 착각하고 사는 것이다. 어리석게도 중증 인지장애가 있는 사람처럼 성령의 열매가 없는데도 누가 봐도 성품, 인격이 아닌데도 사랑이 아닌 미움을 유지 및 보수, 발전시키고 나가고 있는데도 심지어 고마웠던 기억마저 지워버리며 살고 있는데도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도 나는 성령이 함께해 주신다고 철석같이 믿으면서 항상 기분 나쁜 얼굴과 그 입으로 불평과 불만을 말하면서 착각하고 사는 것입니다. 이런 분들 우리 교회에는 없으십니까?